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단양팔경에 속하는 두 곳 옥순봉과 구담봉이 충주호와 옥순대교 등 주변의 풍광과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예, 옥순봉과 구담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순봉과 구담봉은 각 봉우리가 그렇게 높지가 않고 가까워서 보통 두 봉우리를 한 번에 다녀오곤 합니다. 예, 카르스트 지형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단양 중에서도 단양팔경에 꼽힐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고요. 난이도도 예, 봉우리 자체가 삼백오십 미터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요. 또 그렇다고 너무 만만하게 보면은 조금 고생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순봉과 구담봉은 월악산 국립공원에 포함되어 있어서 정비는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구담봉 가는 길에 조금 험한 곳이 있지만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다만 접근성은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자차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풍경 자체는 옥순봉, 구담봉 너무 아름답고요. 주변에 충주호와 그리고 옥순대교 등 굉장히 멋있는 볼거리들이 많습니다. 네, 그럼 제가 찍어온 사진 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면요. 네, 구담봉을 가는 길에 찍은 사진이고요. 구담봉의 모습과 그리고 장회 나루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충주호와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있는 풍경을 연출하고 있고요. 구담봉 정상석의 모습입니다. 예, 보시다시피 높이가 삼백삼십 미터밖에 되지 않고요. 크게 어렵지 않은 곳입니다.
네, 이것은 구담봉을 올라가는 길인데요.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이 이 경사가 꽤나 가팔라서 이 부분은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구담봉 바로 전 봉우리에서 이렇게 깎아지른 듯한 경사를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깎아지른 듯한 경사를 올라가야 됩니다. 구담봉에서 바라보는 장회나루터와 그리고 제비봉의 모습이고요. 여기가 제비봉, 그리고 이 제비봉에서 가장 멋있는 부분인 그 능선의 모습입니다. 네, 이건 옥순봉의 모습이고요. 옥순봉은 이백팔십육 미터로 조금 더 낮은 편입니다. 네, 옥순봉에서 바라보는 옥순대교와 그리고 충주호의 모습이고요. 장회나루터에서 출발한 유람선의 모습도 보입니다. 옥순봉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네, 이렇게 주변의 봉우리들과 어우러져서 멋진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옥순봉 방향에서 찍은 사진으로 반대 방향의 충주호 모습을 찍어본 사진이고요. 네, 이거는 옥순봉 주변에 있는 출렁다리인데요. 어, 현재는 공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직은 개장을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찾아가는 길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지도에서 계란재 공원 지킴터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주소는 언제나처럼 동영상 설명란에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료는 없고요. 비성수기 일 사천 원, 그리고 성수기 일 오천 원입니다. 주차 공간은 꽤 여유가 있어서 뭐 크게 주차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들머리에서 시작해서 갈림길까지 가셨다가 옥순봉과 구담봉이 이렇게 양옆으로 있어서 구담봉을 먼저 가든 옥순봉을 먼저 가든 이렇게 갔다 와서 다시 옥순봉을 갔다 와서 다시 들머리로 나오는 이런 코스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준은 구담봉을 먼저 들렀다가 옥순봉을 가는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제가 다녀온 고도표인데요. 보시면은 여기 봉우리가 세 개가 있어서 여기가 옥순봉이나 구담봉이라고 생각하시기 쉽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도에서 갈림길이 고도가 제일 높습니다. 삼거리가 가장 높고요. 구담봉은 여기가 구담봉이고 여기가 옥순봉입니다. 계란지에서 시작해서 구담봉, 그리고 다시 삼거리로 돌아와서 그리고 옥순봉 갔다가 다시 들머리로 돌아오는 기준으로 한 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한 네 시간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최고 고도는 한 삼백칠십일 미터 정도 되고요. 상승 고도는 약 오백오 미터 정도로 그렇게 만만한 편은 아닙니다. 특히나 구담봉까지 가는 코스에서 오르락 내리락이 조금 심하고요. 경사가 좀 가파른 편이어서 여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들머리에서 시작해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편안한 길이고요. 한 삼거리 사백 미터 남겨놓고서는 오르막이 좀 있는데 그렇게 많이 가파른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크게 힘들진 않고 삼거리에서 시작해서 구담봉까지 갈 때는 좀 내리막을 내려가다가 봉우리를 한 두세 개 정도 넘는데요. 요 마지막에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요 봉우리가 굉장히 좀 가팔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 가파른 봉우리로 올라갔으면 다시 돌아올 때 다시 내려와서 다시 올라와야 되고, 그래서 삼거리까지 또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하지 않고요.
옥순봉까지는 전체적으로 그렇게 힘들지 않은 내리막으로 되어 있고요. 옥순봉 한 이삼백 미터 전에 오르막이 시작되는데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내려와서 다시 삼거리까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up down이 조금 있어서 어, 상승 고도에 비해서 조금 가파른 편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구담봉 쪽이 조금 더 가파르고 그리고 오르내림이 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비교적 체력이 있을 때 구담봉을 먼저 가고 그리고 옥순봉을 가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그럼 사진 한 장씩 보면서 설명해 드리면요. 여기가 계란재 공원 지킴터이고요. 옥순봉 구담봉 주차장이라고도 합니다. 여기가 화장실이 잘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정비를 하고 출발하시면 되고요. 주차료는 일 사천 원 혹은 오천 원 정도입니다. 주차장은 일 층과 이 층이 있는데 이 층에 이렇게 그늘을 해놔서 이 층에 주차를 하시는 게 좀 더 좋고요. 이 층이 들머리에서 더 가깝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거는 국립공원에서 보여주는 고도표인데요. 구담봉은 요 마지막에 경사가 쉽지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는 데크길을 살짝 올라가다가 이내 좀 완만한 길을 만나게 되고요. 임도를 따라서 걸어 올라가게 됩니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네, 임도를 가게 되고요. 그렇게 경사가 거의 느껴지지 않는 굉장히 편안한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네, 보시다시피 크게 어려운 길이 아니고요. 일 킬로미터 정도는 편하게 오시면은 세유지라는 곳을 만나실 수가 있고요. 이곳을 지나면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이 되는데요. 약 오르막은 사백 미터 정도 이어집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경사가 가파르진 않고요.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난이도의 경사가 한 사백 미터 정도 이어지고 사백 미터 정도 오시면은 옥순봉, 구담봉 삼거리에 나타나게 됩니다. 공원 지킴터에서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이고요. 약 삼십 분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구담봉을 먼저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구담봉까지 육백 미터인데요. 구담봉 방향으로 산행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야트막한 내리막을 내려가게 되고요. 이백 미터 정도는 내리막을 내려오게 되고요. 이백 미터 정도 오시면은 조망이 트이기 시작하고요. 이 멋진 바위와 그리고 주변의 충주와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진 풍경을 자랑하고요. 꼭 한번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 같습니다. 네, 여기가 구담봉이고요. 이렇게 봉우리를 하나 정도 넘어야 됩니다. 이 부근에서부터 장회나루터가 보이고요. 이 충주호를 관람할 수 있는 유람선을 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제비봉의 모습도 보이네요. 네, 장회나루터와 그리고 제비봉 올라가는 길의 모습이죠. 이렇게 가파른 길을 내려오면은 요런 봉우리를 다시 한번 올라가야 되는데요. 조금 험해 보이지만은 돌이 그렇게 미끄럽지가 않고요. 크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부터는 풍경이 조금 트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이쪽은 저희가 온 방향이고요. 이쪽은 월악산 영봉이 있는 방향인데 제가 갔을 때는 날이 맑지가 않아서 영봉이 보이진 않았었습니다. 하나의 봉우리를 올라오게 되고요. 봉우리 정상부는 조금 평평한 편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네, 충주호가 다시 조망이 되는 곳이 나오고요. 음, 이쪽 방향을 좀 보여드리면은 네, 앞에 예, 구담봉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구담봉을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구담봉으로 올라가기 전에 봉우리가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가게 되고요. 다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 올라가는 경사가 어, 굉장히 사십오 도가 넘고 거의 육십 도에 가까울 정도로 꽤나 가팔라서 이 계단이 쉽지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내려오는 경사 역시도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네, 올라가는 경사를 좀 찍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좀 담아봤지만은 아쉽게도 잘 담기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로 가보시면 계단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계단 폭도 그렇게 넓지 않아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게 됩니다. 네, 하지만 주변의 풍광이 좋아서 풍경을 조망하시면서 쉬엄쉬엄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길을 내려와서 가파른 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이 길의 가장 힘든 점은 다시 구담봉을 보고서 다시 이 경사를 올라가야 된다는 게 힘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부에 거의 다 오시면은 약간 조금 험한 코스가 있는데 이 코스를 넘어오시면은 구담봉 정상석을 만나게 됩니다. 정상에서 본 풍경입니다. 정상에서 보는 풍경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이 뒤에 있는 전망대의 풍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은 들머리 방향이고요. 여기는 제비봉 방향입니다. 충주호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가은산 방향의 모습입니다. 날이 조금 아쉬워요. 조금 흐리멍텅한 날이어갖고 좀 좋은 풍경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 좀 아쉽고요. 그리고 옆에 봉우리 역시도 굉장히 아름다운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봉우리 자체가 굉장히 기암 괴석으로 되어 있어서 왜 단양팔경에 선정이 되어 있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물가도 이렇게 돌로 되어 있어서 다른 곳에서는 좀 보기 힘든 이 단양만의 특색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가가 이렇게 움푹움푹 파여, 파여 있는 것이 다른 곳에서는 좀 보기 힘든 풍경 같아요. 다시 제비봉 방향을 찍어봤고요. 장회나루터와 그리고 제비봉의 정상의 모습입니다. 제비봉도 굉장히 멋있고요. 저는 같은 날 다녀왔는데 이럴 경우에는 조금 산행 거리가 만만하지 않아서 좀 체력이 좋으신 분만 도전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이 부분이 정말 풍경이 멋있죠. 제비봉 이쪽으로 하산하는 풍경이 마치 충주호에 빠져들어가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멋있는 풍경이니까 제비봉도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반대 방향으로 사진을 찍어 너무 멋있고요. 네, 바위와 그리고 주변의 풍경이 만나서 너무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 정상부 방향으로 예전에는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차단이 되어 있어서 탐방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힘들게 올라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고요. 예, 내려가는 것 자체는 괜찮지만은 이 전에 아까 내려왔던 그 가파른 계단을 다시 올라가야 되는 것이 조금 힘듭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는 게 조금 쉽지 않으니까 이쪽을 먼저 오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어, 저는 유람선은 아직 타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구담봉과 옥순봉을 보기에는 음, 유람선을 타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한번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여기 삼거리로 돌아와서 예, 옥순봉 방향으로 산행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삼거리에서 구담봉까지는 한 이삼십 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왕복하는데 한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옥순봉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인데요. 전체적으로 구백 미터 중에 육백 미터 정도는 이렇게 내리막이 이어집니다. 중간에 이렇게 쉴 곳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조금 쉬엄쉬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도 그렇게 험하지도 않고, 그리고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길이 좀 평탄해지는 편입니다. 옥순봉이 약 사백 미터 정도 남은 지점이고요. 여기서는 거의 평지에 가깝습니다. 옥순봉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주변의 조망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 사진은 구담봉 방향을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일, 이백 미터 정도 남겨두고서 이렇게 오르막이 시작이 되고요. 조금 암릉 같아 보이지만은 예, 크게 미끄럽지 않아서 어렵지 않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쯤 오시면은 여태까지는 진행 방향에서 오른쪽으로만 충주호의 모습이 보였는데 왼쪽으로도 충주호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조금만 더 오시면은 곧 도착을 하게 됩니다. 옥순봉은 보시다시피 이백팔십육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정상에서는 이쪽이 구담봉 방향, 그리고 저 그리고 충주호의 모습이 보이고요. 주변 산세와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있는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쪽 단양 쪽이 정말 풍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비봉 때도 좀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이쪽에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해갖고 굉장히 멋있는 풍경이 연출되는 그런 지형들이 많아갖고 멋진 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옥순봉 정상석의 모습이고요. 네, 구담봉 방향을 보고 찍어본 사진입니다. 저는 한 삼, 사 년 만에 갔는데 예전에 여기를 가서 여기서 사진을 찍고 그랬었는데 현재는 저도 사진을 찍으러 가보려고 했는데 탐방을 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차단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정상에서 멈추지 마시고요. 백 미터 정도만 더 가시면 옥순봉 전망대가 있는데 꼭 가보시길 추천을 합니다. 네, 백 미터 정도 오시면은 전망대가 있고요. 전망대에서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렁다리의 모습이 보이고요. 제가 갔을 때는 아직 개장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옥순대교의 모습도 보입니다. 네, 저 뒤로 유람선이 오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네, 충주호의 모습과 그 뒤편으로 주변 산세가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아쉽는 풍경, 멋있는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옥순봉, 구담봉 중에 가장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 이 전망대인 것 같으니까 꼭 빼놓지 않고 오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옥순대교와 그리고 유람선이 만나서 너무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출렁다리의 모습도 너무 좋고요. 빠지의 모습도 좀 보이더라고요. 제가 갔을 땐 평일이어 갖고 운영하는 것 같지는 않았는데, 네, 빠지의 모습도 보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주변 풍광을 찍어본 사진들입니다. 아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까지 충분히 보시고 이제 다시 삼거리 방향으로 해서 계란재로 돌아오시면 되는데요. 여기 삼거리까지 올 때는 아까 내려갔던 그렇게 일반적인 내리막을 다시 다시 올라와야 돼서, 예, 이 부분이 좀 체력도 빠졌고, 어, 힘들 수 있으니까 네, 쉬엄쉬엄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삼거리에서 옥순봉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왕복하는데도 한 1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삼거리에서 공원 지킴터까지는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인데 계속 내리막이어서 크게 힘들지 않고요. 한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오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옥순봉, 구담봉 주차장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차량을 회수해서 산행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단양의 옥순봉과 구담봉을 좀 소개해 드렸는데요. 옥순봉과 구담봉 자체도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주변의 충주호, 그리고 옥순대교, 그리고 제비봉, 장회나루터 주변 풍광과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진 풍경을 연출하는 것 같아요. 크게 어렵진 않지만은 높이에 비해서 up down이 조금 있어서 생각보다는 조금 힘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안 가보셨다고 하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